최근 한국 주요 방송사들이 일제히 보도한 푸바오의 소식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 쓰촨에 위치한 와룡 대왕판다 연구센터 신수형 기지는 푸바오의 새로운 거처에 대한 공식 발표를 통해 푸바오가 더 이상 일반 공개 전시구역에 머물지 않고 건강 상태를 면밀히 관찰하기 위해 비공개 구역으로 옮겨졌다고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과 방문객들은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푸바오를 직접 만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연구센터 측은 푸바오의 건강 상태를 철저히 확인하고 관리하기 위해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푸바오는 한국 에버랜드에서 건강하고 활발한 모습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으나 중국으로 돌아간 이후 건강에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푸바오는 더 이상 야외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없으며 일반 관람객들에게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푸바오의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한국에서 푸바오는 단순한 동물이 아닌 가족 같은 존재였습니다. 특히 강바오, 송바오와 함께 푸바오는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왔고 팬들은 그 모습을 매일같이 지켜보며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푸바오와 함께한 추억을 나누고 있습니다. 푸바오가 처음 공개되었을 때부터 성장하는 과정까지 많은 이들이 푸바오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해왔습니다. 팬들은 푸바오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 보였다고 회상하며 중국으로 돌아간 이후 건강 문제가 발생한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푸바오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은 판다였습니다. 에버랜드에서 강바오와 송바오의 세심한 보살핌 아래 푸바오는 밝고 건강하게 성장했고 그 귀여운 행동과 천진난만한 모습은 방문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에버랜드를 찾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푸바오를 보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중국으로 돌아간 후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푸바오는 건강 문제로 인해 야외 활동이 제한되었고 팬들과의 만남도 중단되었습니다. 중국 측은 푸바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비공개 구역으로 옮겼다고 밝혔지만 많은 팬들은 이러한 결정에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푸바오가 한국에서 건강하게 지내던 모습과 비교할 때 팬들은 중국에서의 관리 상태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푸바오의 소식이 전해진 이후 팬들은 온라인을 통해 푸바오의 건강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푸바오의 건강 상태와 관리 방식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요구하고 있으며 연구센터 측은 푸바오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겠다고 밝혔지만 팬들은 더 투명한 정보 공개를 원하고 있습니다.
푸바오를 한국에서 돌보던 강바오는 이번 소식에 대해 심장이 천개의 화살에 꿰뚫린 것 같다 며 깊은 슬픔을 토로했습니다. 그는 푸바오와 함께한 시간을 회상하며 푸바오는 단순한 동물이 아닌 가족 같은 존재였다. 푸바오가 건강하게 자라주길 바란다. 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최근 한국 가요계에서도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유망한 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참가한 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의 투표 시스템을 둘러싼 의혹이 팬들을 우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연주 스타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주목받았으나 최근 프로그램 국민투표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로 팬들의 의혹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투표 이벤트에 적극 참여하며 강한 지지를 보여왔지만 강문경이 상위권에 오르지 못하자 투표 조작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팬들은 우리가 그렇게 많은 투표를 했는데 결과가 이럴 리 없다 며 프로그램의 투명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해시태그 캠페인과 온라인 청원 등을 통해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투명한 투표 시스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논란이 단순한 투표 조작 의혹을 넘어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를 둘러싼 갈등과 경쟁의 일환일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강문경의 실력은 이미 검증된 바 있으며 그의 인기는 단순한 팬덤의 힘이 아니라 대중의 진심 어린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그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팬들의 의혹이 커지면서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는 하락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논란을 넘어 트로트계 전반의 공정성 문제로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정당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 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프로그램 제작진은 팬들의 우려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투표 시스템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모든 절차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하며 이는 아티스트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동시에 음악 산업 전반의 건강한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푸바오와 강문경 두 이야기는 서로 다른 분야에서 벌어진 일이지만 이들의 공통점은 팬들의 사랑과 관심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팬들의 애정 어린 시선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들의 이야기는 지금처럼 큰 주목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앞으로 푸바오의 건강한 모습과 강문경의 공정한 평가를 통해 팬들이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